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고정 댓글에 후원 등록 링크를 통해서 위에 후원 크리에이터 등록 밑에 체크 표시를 하고 밑에 등록 버튼을 누르면은 후원 크리에이터가 등록이 됩니다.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형님, 제가 처음 해보는 거긴 한데 에테르 추적자 먼저 잡아드릴게요, 형님. 자, 에테르 추적자 얘. 아, 귀엽다. 아이고, 아이고. 후후, 후후, 후후. 형님, 이건 이거 그건데요? 형님, 이거 안 깼죠, 일부러? 어? 근데 이 정도면 그냥 안 깬 것 같은데요? 형님, 이거 뭔데요? 형님, 데미지 육백밖에 안 들어오는데? 형님, 이건 죽을 일이 없지 않아? 어, 아프긴 하네. 데, 오, 형님 데미지 계속 들어온다. 아우, 야, 잠깐만. 화면 전환이. <laughs> 형님, 이래서 못 깼구나. 화면 전환. 어, 저게 벽이 막네. 그리고 추적자 때릴 때 요거 있잖아요. 봐봐. 때릴 때 뒤로 피하잖아? 두 번째 타겟 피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어, 이렇게 피할 수 있어. 그거 알아두시면 나중에 보스 할 때 요거, 요거 꿀팁. 어, 요거만. 요거만 알아두면 되게 좋아요. 그러면은 에테르 추적자 이렇게 해서 클리어. 형님. 와, 짜! 으아, 일어나! 으아! 으아! 오케이, 클리어. 자, 얘죠? 형님. 얘 때문에 지금 골아팠지, 맞지? 형님, 이거 있잖아요. 아들리 말고 사냥하실 때 하리스 넣으세요. 알겠죠? 이게 보시면 아들리가 방어력 십삼에다가 스피저 막 이렇게 올라가긴 하는데, 근데 아들리보다는 몸빵은 하리스가 더 좋아요. 뭔 말인지 알죠? 그래서 하리스를 넣으면 되고, 그리고 스타시아가 직업 공격력인데 봐봐요. 이게 마법 공격력이랑 마법 피해율이 사실상 의미가 없어요. 그냥 여기 스텔라 넣으시는 게 더 셉니다. 오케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아니, 가볼게요. Let's do it! 자, 에테르 거신 얘죠? 자, 어야, 피가 안 나는데? 으아! 으아, 뭐야! 으아! 우후! 오, 데미지, 데미지, 오우! 우와! 패턴 뭐야? 야, 토벌보다 빡세, 우와! 야, 이거 토벌보다 빡센데요, 본인님? 패턴 뭐야? 으아! 으아! 재밌다. <laughs> 거신이 재밌네. 야, 토, 우와! 토벌보다 이런 패턴 피하는 게 더 재밌네.
무난합니다. 어때요, 본주님? 어? 우와, 뭐야, 태풍을 피했어, 얘. 아주 안정적이죠, 본주님. 우와. 우와. <laughs> 패턴이 근데 단순하긴 하다. 어, 고정적이네, 패턴이. 여기서 이제 창 꽂지 않나? 얘도 phase가 바뀌나? 어, phase 안 바뀌는 것 같은데? 창 안 꽂네요. 우와, 태풍이 또 피했어. 어메이징. 야, 근데 이거 모바일로 하시면은 패턴은 이거 봐봐. 어, 맞을 수밖에 없네. 이런 거. 어, 패턴 바뀌었다. 맞죠? 어, 모바일로 하면은 빡셀 수밖에 없네요. 이런 것도 봐봐. 어떻게 보면 이게 내가 컴퓨터로 편하게 키보드로 피할 수 있는 거지, 모바일로 하는 거였으면은 많이 힘들 거야.
Late night drive where the past keeps playing. Ain't trying to chase, ain't trying to call, but every step feels like deja vu, that's all. Used to laugh till the sun came up, now I sit here staring at an empty text, just echoes of your voice.
우와, 무크로 생겼다.
Still hear your laugh like I got no choice. Got my hands in my pockets, trying to shake off
와, 태풍에도 또 피했어. 근데 이 무크로는 거신에 딜해주는 거예요? 우리 팀이야?
the night, and I thought
나도 이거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어, 깼다. 맞지? 거신과 무크로가 서로를 공격한다. 끝나지 않은. 야, 본인의 끝! 퀘스트 완료요. 없죠 이제. 뭐 다 깬 거 같은데. 다른 거는 뭐 이거는 대화하면 될 것 같고. 아까 전에 보스 잡는 거는 형님 나스레 조직 이거 뭔데 이거 좁혀줄게. 하하하, 나 진짜 이런 것도 있었네 형님. 야, 이거 완전 형님 그건데? 나머지 형님이 한다고? 아, 안돼 형님. 나스레 조직 제가 할래요. 빡센가요 이거? 어때? 한번 때려봐. 우와! 우와! 개재밌어. 우와, 데미지 뭐야?
Same old fight in my head, trying to shake off the things you said. Ain't no calls, just a blank screen glow. But somehow I still check my phone. Yeah, habits hard to break, I know. Still take the long
간만에 신난 게 뭔가 약간 새로워서 재밌어요.
nothing, but I still
나도 이런 거 해봤을 텐데 난 기억이 안 나.
in the autumn time. I ain't bitter, I ain't mad no more, but
우와, 데미지 이천 들어온다. 이거 어떻게 먼저 깨요?
got a bottle, got a glass, but it don't hit right when the echo still talk in the dead of night.
어?
이것도 본인이 내가 봤을 때 모바일로 하시느라 좀 힘드셨을 것 같은데. 그치? 제가 이거까지 마무리 하겠습니다, 형님. 자, 보스 반피. 얘도 패턴 바뀌나?
Slow, nights cut deep. Every shadow look like something I keep. Every song on the radio playing tricks.
어, 얘 뭔가 배리어 생겼어.
I ain't tripping, I stay composed, but the past still walk where my shadow goes. Ain't no rewind, ain't no second take.
어, 아무튼 해피 형님 어서와요. 다들 반갑습니다.
Heart still heavy, but I wear it light. Keep moving my feet through the long cold nights.
우와, 뭐야 방금.
Just letting it
저거 심추 스킬 아님? 다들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단톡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단톡방도 놀러오세요. 단톡방에서 토벌 명중컷 및 소통 그리고 정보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본준이 이렇게 해서 나세르까지 클리어 형님 완료 됐습니다. 이제 자, 나세르 이제 죽을 텐데 왜 안 죽죠? 그렇지, 클리어 끝. 자, 클리어해서 형님, 야, 따 맛있다. 요거 뭔데 방금? 야, 영웅초월 증표. 거기다가 기억해봐 할 수 있는 방어를 플러스 일. 자, 형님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할게요. 야, 재밌었다.